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토트넘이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지면서 이것이 과연 토트넘의 현실인가, 아니면은 너무나 너무나 불운한 것인가. 이게 이제 그 토트넘의 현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단하는 가디언지의 하나의 기사가 나왔는데, 이 기사가 굉장히 객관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현재 토트넘의 현실을 잘 나타내고 있는 그런 기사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현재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지 북런던 이후의 해외 팬들의 반응 바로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 입장에서 가장 억울한 거는 아마 첫 번째 실점을 할 때 이 장면일 것 같습니다. 이제 방어를 하는 장면에서 상대방의 다리를 맞고 그리고 이제 나가게 되는 터치아웃이 됐는데, 근데 오히려 이제 아스날의 코너킥이 선언이 되었죠. 그 상황 가운데 아스날의 코너킥이 결국에는 골로 이어지게 되면서 토트넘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동점골이 터지게 되었던 그 장면에 이 부분에 대해서 토트넘 팬들이 성명서를 좀 내야 되는 거 아니냐, 클럽이 자신의 입장을 좀 공식적으로 발표해야 된다라고 강경한 입장을 취해야 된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Referee가 사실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았거든요. 심판이 멀리 있지 않았고, 예전에 이제 심판을 하던 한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어느 쪽이 이제 맞고 나갔는지 정확하지 않을 때는 차라리 수비하는 팀에 주는 게 낫다. 왜냐면은 이기고 있는 팀한테 줬 다가 이제 만약에 잘못된 판정이었으면은 골까지 이제 실점하게 될 경우 큰 문제가 생기는데, 그냥 상대에게 줘버리면은, 그러니까 그 수비하고 있는 쪽에 줘버리면은 그럼 골킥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게 공격자에게 주어지는, 그러니까 토트넘에 맞고 나갔다라는 게 확실하게 보였기 때문에 판단한 거라면은 그러면은 뭐 상관이 없을 텐데, 사실 이 자리에서 정확하게 보기가 힘든 상황이기는 했죠. 그래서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는 판정을 해버렸고, 결국에 이게 아스날의 골로 이어지기는 했습니다. 아니 저기 딱 서 있는데 뭐 하는 거냐, 여기 여기 서 있죠. 여기 바로 뒤에 서 있고 볼 수 있는데 왜 못 봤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We were robbed, 우리 완전 이거 강탈당했다, 승리를 갈, 강탈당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골을 실점하지 않고 전반전을 잘 버텼더라면 또 토트넘이 후반전에 꽤 경기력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혹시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죠. 그런데 뭐 희망을 품기에는 최근에 토트넘의 폼이 너무 안 좋긴 했습니다. Genuinely unreal, 진짜 말도 안 된다라는 이 제목으로 올라온 게시물인데, 토트넘이 최근 아홉 개의 프리미어리그 결과 조금 더 확장해서 볼까요? 보면은 와 진짜 딱 일 승을 거뒀습니다. 이때 오 대 영으로 이긴 소튼과의 경기를 오 대 영으로 이긴 이때 빼고는 다 졌고, 그러니까 본머스, 첼시 뭐 한 점 차로 진, 일 점 차이로 진 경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을 감안할 때 토트넘이 굉장히 좀 불운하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게다가 토트넘이 지금 강등권에서 단 팔 점 차이밖에 내지 않는 이 상황. 토트넘이 지금 강등에 가까운 상황이고, 선수들을 제발 좀 더 사달라 레비에게 지금 거의 애원하고 있는 그런 토트넘 팬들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아스날전 그리고 토트넘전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토트넘이 제대로 공격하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손흥민 선수의 포지션이 어디였는지를 보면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이거 <laughs> 이게 말이 되나요? 보시면은 손흥민 선수의 평균 포지션이 윙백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다른 선수들이 더 앞에 있을 정도로 중앙 미드필더나 아니면 풀백에 해당하는 위치에 사람들이 더 위에 있을 정도로 너무 낮았고, 그리고 심지어 가장 많이 간 패스의 방향이 어디였냐라고 봤을 때 골키퍼에게 굉장히 많이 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는 좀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는 가운데 가디언즈에서는 지금 이 토트넘 팀의 현실이 무엇인가? 굉장히 운이 안 좋은 것인가, 아니면은 너무나 그 말도 안 될 정도로 순진한 것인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과연 토트넘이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지에 대해서 가디언즈가 분석한 이, 이 기사가 굉장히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도 이 기사를 굉장히 정확하다라고 판정을 내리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이 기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 살펴보면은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일 대 영으로 아스날을 세트피스에서 이제 득점해가지고 이기는 굉장히 golden opportunity, 금빛 기회를 얻었는데 <laughs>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골을 실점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하고 아스날이 이제 두 골을 largely undeserved goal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사실 넣을 만한 골은 아니었다라는 평가를 받는 애매한 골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토트넘이 결국에는 이번 시즌 열두 번째 패배를 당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밌는 점 중에 하나는 토트넘이 당한 이 열두 번의 패배, 이번 시즌 이피엘에서의 열두 번의 패배 중 열한 번은 단 하나의 점수 차이로, 그러니까 일 점 차이로 졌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토트넘이 굉장히 불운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지점이거나 아니면은 용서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순진하다. 이 둘 중 하나인데 아니면은 이제 킬러 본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토트넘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가디언즈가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건 현재 토트넘이 진짜 못하고 있다. 얼마나 못하고 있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번 시즌이 끝났을 때 승점 사십삼 점으로 끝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프리미어리그가 이십 팀으로 개편된 이후에 토트넘 최악의 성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승점 사십삼 점만 얻은 것은 토트넘이 이피엘 역사상 없는 일이다 라고 <laughs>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너무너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선수들이 일단 너무 지치는 상황이라는 것 역시 이제 인정해야 된다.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뛰죠. Ruthless high intensity. 정말 자비 없는 높은 긴장감에 높은 어떤 체력적인 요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전술을 팔월부터 지금까지 수행해 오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 그 데얀 클루셉스키 혼자 사실 이 일정을 좀 그 소화하고 있는 것 같고, 솔랑키도 뭔가 약간의 날카로움이 떨어지고, 손흥민 선수도 약간의 스피드가 떨어진 것 같고, 제임스 메디슨은 구십 분을 다 뛸 수조차 없고, 포로도 이제 뭔가 살짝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외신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확실한 점, 토트넘은 성적이 지금 안 좋고, 두 번째, 어, 이 체력이 안 좋은 선수들이 많다. 그러니까 체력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일정을 소화하는데 로테이션을 돌릴 스쿼드가 없다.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포텐셜, 잠재력에 기대고 있는데, 새로운 키퍼 킨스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어떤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이번 경기에 이 삼십 분이 지나갈 때 킨스키 had taken more touches than any other Tottenham player. 이 토트넘 선수들 중에 가장 많은 터치를 기록한 선수가 누구였냐? 킨스키였습니다. 그러니까 골키퍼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터치를 전반전, 그러니까 삼십 분 때 기록하고 있던 선수가 바로 이 골키퍼라는 거죠. 그만큼 토트넘이 앞으로 나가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구 분이 지났을 때 토트넘은 일단은 이기고 있었다. 특히 이제 손흥민 선수의 골이 일단은 쭉 유지되고 있던 어, 삼십구 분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사십 분 때 이제 아스날의 골이 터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좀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어, 킨스키가 이제 코너킥에서 잘못된 판단을 통해서, 그러니까 낙하 지점을 잘못 잡으면서 일 차적인 문제가 생겼고, 두 번째는 드라구신이 가브리엘 마갈량이스를 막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비수마도 이제 공을 뺏기면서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골을 실점하는 빌미를 내줘버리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아, 토트넘은 아, 진짜 좀 너무 아쉽게 골을 내줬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토트넘은 굉장히 신나고 젊고 그리고 공격적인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다른 쪽으로 봤을 때는 너무 위험, 그리고 이제 그 기다리지 못하는, 그러니까 너무 상대방을 그 이기기 위해서 조급하게 행동하는 그런 모습들에 중독되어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이 아 분명히 이제 좋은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힘든 부분들이 있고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다 차치하고 나서도 토트넘 팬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인내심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가디언지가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부상이다. 아니면 잘못된 영입이다. 아니면 스케줄이 너무 빡세서 그렇다. 아니면 우리가 코너킥을 이제 그 상대에게 줄 코너킥이 아니었는데 이게 그 심판 판정이 잘못돼가지고 오심 때문이다. 아니면 우리가 플레이하는 어떤 방식 때문이다. 아니면은 뭐 <laughs> 그러니까 다양한 어떤 이야기들이 지금 토트넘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여기에서 마지막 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In keeping the faith, 이 신뢰를 지키는 면에 있어서는 토트넘 팬들이 displaying the kind of exemplary patience, 그러니까 너무나 모범이 되는 그러한 인내심을 토트넘 팬들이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그들을 상징하고 있는 이 팀은 너무나 이 인내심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팬들은 오히려 이제 침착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침착하지 못한 토트넘의 대처가 좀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이제 가디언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굉장히 좋은 칼럼이었다. 어쩌면 토트넘에 대해서 읽은 것 중에 가장 최고의 기사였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삼십 분이 됐을 때 킨스키가 가장 많은 터치를 했다라는 점에 대해서 와, 진짜 이 토트넘 스쿼드가 전부 다 겁쟁이다. 이 스물한 살짜리 프리미어리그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선수에게 공을 돌리고 앉아있으니 이게 뭐 경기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나. 그래서 킨스키가 굉장히 위험한 어떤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었죠. 실제로 이 장면도 이제 그 공을 뺏길 뻔했는데 다이빙 해가지고 다시 잡아내기는 했지만요. 토트넘이 앞으로 제대로 나아가지 못하는 점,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 손흥민 선수까지 뒤로 와가지고 이제 이 토트넘이라는 팀을 감당해야 했던 점, 이런 부분들을 볼 때 도대체 어떻게 이길 수 있었겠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사실 이번 경기 이후에 아, 너무 소극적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여하튼 여러분들은 현재 토트넘에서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그리고 이, <laughs> 이 포지션에 대해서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더욱 흥미롭고 재밌고 또 정확한 외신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